단기 사천삼백오십육 년 유월 이십칠일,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일 천도수련 천부경 삼일신고 참정대경 중 삼일신고 수련을 하겠습니다. 삼일신고 주야괄 자이중 창창 비천 햄햄 비천 천 무행일 무단해 무상하 사방 허허공공 무부재 무부용 신재 무상무위 유대덕 대해 대력 생천주 무수세계 교신신물 선진무루 소소영령 인감명량 성기원도 절친견 타성부자 강제인해 천신구유 청문계 만성문만덕 일신유거 군령제철 호시 대길상 대강행처 유성통공안자조 영적해락 이간삼멸 성신 무수진 대소맹암고락주동 일신 교훈세계 신칙일세계 사자할 칠백세계 이지자대 일한세계 중하진탕 해한육천 내성행상 신가기포저 구일생멸중정 하류재물번식 인물동수 삼진왈 성맹정 인전지물펜지 진성무선악 상철통 진명무청절 다철보반진 일신유중 미지삼막 작건왈 신기신 심의성 유선악 선복악하 이의맹 유청탁 청수탐요 신의정 유구박 구기박천 진망대작 삼도왈 감식초 전성십팔경 담이구에노 탐념 식훈란 한열 진섭 촉성책 심의 엄정 중선악 청탁 구박 상잡종경 도임주 타생장소 백몰구 철지감 조식 금촉 일의화행 반망적진 발대신기 성통공안신 천지인 하나. 네, 감사합니다.